안녕하세요. 남자사람입니다. 오늘은 아홉살인생 23번째 이야기, 숲 속에서의 방랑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우리미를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았다. 그 아이와의 피곤한 싸움이 내 일생 동안 한없이 계속될 것만 같아 절망스러웠다. 나는 싸움을 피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을 택했다. 그건 학교에 가지 않는 방법이었다. 내 마음속에는 우리미한테 복수하고 싶은 몹쓸 욕망도 꿈틀거렸다. 우리미가 결석했을 때 내가 그러했듯 우리미 또한 내 텅 빈 자리를 보고 몹시 가슴 아파하리라. 그 아이가 가슴 아파하는 모습을 상상하는 건 자못 유쾌한 일이었다. 우리미가 미워지자 학교가 온통 미워지는 느낌이었다. 만사가 지긋지긋했고 타락해버리고 싶은 욕구가 내 가슴속에 꿈틀거렸다. 절망에 빠진 아이는 학교에 가지 않는 게 마땅해. 나는 그렇게 믿었다. 결석을 했다. 해서 염려할 바가 없었다. 우리 반 월급기계의 자상치 못함이 이때만큼은 고맙게 느껴졌다. 하기야 그가 자상하다 할지라도 내가 결석했음을 우리 집에 알릴 방법이 없을 것이다. 나중에 학교에 가면 무단결석을 했다는 이유로 매를 맞겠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 일이었다. 사실 내가 결석한 게 처음도 아니었다. 기종이의 겜에 넘어가 두어 번 농땡이를 치곤 했다. 그때도 나는 월급 기계에게 딱이 몇 차례 얻어맞는 걸로 때웠다. 그러나 나는 이제 본격적으로 농땡이를 칠 심산이었다. 나는 성적도 지질이 나쁜 아이였고 공부에 흥미도 없었다. 미술 시간에 뻐기는 일에도 이젠 싫증이 났다. 사실 이제 아이들도 내 그림 솜씨를 의심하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 느닷없는 행운 이후로 몇 차례 미술대회에 참가했지만 한 번도 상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또 나는 모범생이라 할 수도 없었다. 학교에서 모범생이 되는 일에도 돈이 들기 때문이었다. 나는 늘 과제물을 가져오지 못해 손바닥을 맞곤 했다. 그러나 월급 기계는 알지 못했다. 폐품 수집 때 아이들이 가져오는 빈병이나 신문지가 우리 집에서는 결코 폐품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빈병 하나 주우려고 내가 얼마나 숲속을 뒤져야 했는지도. 나는 학교에 가는 척 집을 나와 숲속 비밀기지로 갔다. 비밀기지는 아카시나무 가지를 엮어 동굴처럼 만든 곳이다. 극성스런 아이들은 흙을 퍼다 바닥을 다지고 널판지까지 깔아 제법 아늑한 밀실로 꾸며놓았다. 그러나 밖에서는 좀처럼 눈에 안 띄므로 수업을 까먹고 시간을 보내기에는 안성맞춤인 장소였다. 나는 기종이가 수업을 빼먹을 때 이 비밀기지를 이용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동굴 속에 앉아있자니 기종이가 몹시 그리웠다. 그 아이만이 우리 반에서 유일한 산동네 아이였던 것이다. 나는 갑자기 오직 그 아이만이 내 슬픔을 알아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무릇 떠나버린 것은 두 배쯤 더 아쉬워지기 마련이니까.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그리운 것은 기종이가 아니라 우림이었다. 우림이가 내 텅 빈 자리를 바라보며 슬퍼하는 광경을 떠올리면 나는 가슴이 미어졌고 그만 골방 철학자 마냥 목을 매버리고 싶은 충동마저 드는 거였다. 그러면 우림이는 내 시체 앞에서 눈물을 흘리리라. 아, 나는 바보였어. 그 아이가 내게 그토록 잘해주었는데 나는 그걸 도무지 몰랐어. 그 아이한테 공연히 성질만 내었지. 예, 그렇게 누워있지만 말고 눈을 좀 떠보렴. 이렇게 뉘어칠지도 모른다. 이런 상상 때문에 나는 견딜 수 없이 슬퍼졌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했다. 그건 언젠가 우리미가 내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말이야 아주 슬프게 죽고 싶어. 왜냐고? 그걸 몰라서 묻니? 너는 아름다운 여자가 낄낄대며 죽는 꼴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니? 아니야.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 세상의 아름다운 여자들은 모두 절망에 빠진 나머지 슬프게 죽는 거야. 그런 걸 바로 비극적인 죽음이라고 해. 아, 나는 언제나 그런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해볼까? 이 철딱서니 없는 아이가 내가 죽는 줄 알고 너무 절망한 나머지 자살을 하면 어쩌지? 그러면 나는 그 아이의 시체 앞에 서서 울음을 터뜨리는 수밖에 없으리라. 우림아, 그건 연극이었어. 나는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네가 죽었구나. 아, 불쌍한 유림이. 이런 상상을 하면 또다시 슬퍼진다.
나는 시간이 아주 많았으므로 이 슬프고 짜릿한 상상들을 될 수 있으면 천천히 맛보려 했었다. 한꺼번에 다 슬퍼해버리고 나면 나머지 시간이 너무 따분해질 것 같아서였다. 슬픈 상상은 얼마든지 할 수 있었다. 나는 내 자신을 이루 말할 수 없이 훌륭한 아이로 만들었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불쌍한 아이로 만들었다. 그러면 나는 내가 너무 불쌍해 찔끔찔끔 눈물이 났다. 나를 아름다운 별나라의 왕자님으로 만드는 상상도 퍽 짜릿한 맛이 있었다. 별나라 왕자님은 재수없게 지구에 떨어져 어떤 계집아이를 만났다. 그 계집아이는 제 깐에는 꽤 잘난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허름한 옷차림만 보고 왕자님을 마구 깔보았다. 왕자님은 계집아이를 사랑했지만 그 도도함에 그만 질려버렸다. 마침내 왕자님이 자기 나라로 돌아갈 날이 되었다. 왕자님은 그 계집아이네 집에 찾아가 자신이 별나라 왕자였음을 밝혔다. 계집아이는 그제야 자신의 못난 허영심을 뼈저리게 뉘우친다. 그런데 내 상상은 여기서부터 갈등이 생긴다. 이 계집아이를 용서해서 함께 별나라로 가자니 그동안의 죄가 너무 괘씸했고 버려두고 혼자 떠나자니 계집아이가 너무 불쌍하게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나는 할 수 없이 두 가지 경우를 다 해보기로 했다. 왜냐하면 나는 시간이 아주 많았으므로. 시간이 너무 많다는 건 그리 좋은 일이 아니었다. 골방 철학자도 그랬을까? 시간이 너무 많아 온갖 상상을 다하고 마침내 스스로를 별나라 왕자님인 양 착각해버린 것일까? 동굴 속에 청승맞게 앉아있자니 정말 좀이 쑤셨다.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나돌아다닐 처지도 못 되었다. 어머니랑 친한 동네 사람과 마주치기라도 한다면 난처한 일이 생길 게 뻔했기 때문이었다. 나는 슬픈 상상을 너무 한꺼번에 해버린 것을 후회했다. 그러나 나는 더 견딜 수가 없었다. 좀이 쑤시는 건 둘째치고 동굴 안이 너무 추워 온몸이 떨렸기 때문이었다. 나는 비밀기지에서 나와 숲속을 쏘다녔다. 그러나 따분하기는 동굴 속이나 다름없었다. 상수리나무 백마를 타고 달려보기도 하고 개울물을 막아 뚝을 쌓기도 하고 다람쥐 녀석을 추격해 놈의 굴을 약탈해보기도 했다. 그러나 이내 시들해졌다.
나는 땅에 떨어진 예쁜 모양의 도토리들을 주머니가 볼록하도록 주워 모았다. 그 도토리들을 우리미에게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떠오르자 한없이 슬퍼졌다. 애써 모은 도토리들을 모조리 다람쥐굴 속에 집어넣어 주었다. 나는 갑자기 세상에서 가장 슬픈 아이가 된 것 같았다. 그러나 학교에 다시 돌아가지 않으리라. 으아, 나는 늘어지게 기지개를 켰다. 골방 철학자에게 있어서 골방이 그러했듯 내게 있어서 숲 또한 단지 방랑의 장소일 뿐 피난처도 은둔처도 휴식처도 되어주질 못했다. 인간은 도대체 홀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어서 황홀하든 끔찍하든 세상과 더불어 살아갈 도리밖에는 없는 것이다. 고단한 세상살이를 피하고 피하고 또 피해 저 혼자 아무리 고고하고 우아해지려고 애써도 세상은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는 법이 없다. 내 낭만적인 숲속의 방랑에도 어찌나 훼방꾼들이 많던지. 무수한 나뭇잎들이 이미 떨어질 대로 떨어져 숲속에는 낙엽이 수북히 쌓여 있었다. 바싹 마른 낙엽들을 밟으면 빠작 하는 소리를 내며 푹 꺼져버렸다. 그 소리는 경쾌했으나 슬프게 느껴졌다. 아, 쓸쓸한 가을, 빠작. 외로운 삶, 빠작. 덧없는 사랑, 빠작. 아, 상처 입은 마음, 빠작. 나는 낙엽 밟기 놀이에 몰두해 하루 종일 숲속을 헤매고 다녔다. 빠작, 빠작, 빠작. 숲속의 다람쥐들은 무척 바빠졌다. 곧 겨울이 닥쳐올 것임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다. 다람쥐들은 분주하게 나무를 오르내리며 도토리나 상수리 열매를 한 톨이라도 더 주워 모으려 애썼다. 나는 그동안 한 번도 산지기를 만난 적이 없었는데 하필이면 이때 산지기를 만나게 되었다. 그건 내가 낙엽 밟기 놀이에 너무 열중한 때문이었다. 빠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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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작. 한참 신나게 밟고 다니는데 얼굴이 시꺼먼 사내가 나를 불렀다. 야, 너 이리 와봐.
나는 뜨끔했지만 달아나기엔 너무 늦었다. 이미 그의 사정거리 안에 들어있었던 것이다. 나는 미적미적 그에게 다가갔다. 물론 그가 산지기리라곤 전혀 생각도 못했다. 그는 입에서 불을 뿜고 있지 않았으므로. 너 이 숲에 어떻게 들어왔니? 나는 그제야 아차, 산지기구나 하고 싶었다. 나는 잔뜩 주눅이 들어 조그맣게 대답했다. 놀러 왔어요. 찰썩. 사내의 커다란 손이 내 뺨을 후려갈겼다. 철조망까지 쳐놨는데 어느 구멍으로 들어왔냔 말이야. 철조망의 구멍이 어디 한두 개였던가. 나는 손으로 아무 쪽이나 가리켰다. 철썩. 사내가 또 한 차례 내 뺨을 갈겼다. 이 숲에 누가 내 맘대로 들어와도 된다고 그러디? 들어오지 말란 얘기도 못 들었는데요. 요 녀석이? 찰썩 찰썩. 사내는 아예 마음 턱 놓고 내 뺨을 두들겼다. 자기한테는 그럴 권리가 있다는 듯 당당한 태도였다. 나는 뺨이 얼얼했다. 하지만 이 험악한 사내에게 대들 엄두가 나지 않았다. 사내는 군대식으로 명령했다. 차렷, 어쭈, 똑바로 안 서? 열중샷, 차렷, 열중샷, 차렷. 정신 못 차리지. 열차, 열차. 이 새끼 아무래도 파출소에 끌려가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나는 완전히 겁에 질려 사내의 명령에 열심히 복종했다. 바지 내려, 실시. 예? 철썩. 바지를 까내리란 말이야. 나는 주섬주섬 바지를 내리고 고추를 드러내놓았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내가 도망갈 염려가 없다고 안심하는 눈치였다. 벌건 대낮에 남 앞에 고추를 드러내놓고 있는 나의 기분은 참담하고 비참했다. 낙엽을 밟던 낭만적인 기분은 잡친 지 오래였다. 너 산동네에 살지? 예. 땔감 꺾으러 들어왔지? 아니요. 거짓말, 철썩. 정말이에요. 저는 낙엽을 밟고 있었어요. 지랄하고 있네. 철썩. 이 낭만적이지 못한 사내에게 이런 항변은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었다. 어느 어느 집에서 나무를 꺾어갔는지 말해. 몰라요. 철썩. 정말 몰라요.
그는 듣고 있던 나뭇가지로 내 고추를 툭툭 건드려 보았다. 정말 몰라? 아, 그의 웃음은 얼마나 징그럽고 섬뜩했던가. 그는 냉정한 훈련 조교였고 교활한 고문경찰이었다. 너희 학교 어디야? 그는 학교, 학년, 학급, 이름까지 물어 수첩에 적더니 음흉하게 말했다. 너는 지금까지 이 숲에서 꺾어간 나뭇값을 물어내야 해. 저는 나무를 꺾지 않았어요. 철석. 누가 훔쳤든 나무는 없어졌어. 그리고 너는 바로 현장에서 적발되었지. 나는 누구한테서든 나뭇값을 받아내야 해. 저는 돈이 없어요. 철석. 누가 너한테 받겠대? 나는 너희 선생님한테 찾아가 물어달라고 할 거야. 안 돼요. 그러면 전 퇴학당할 거예요. 아저씨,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숲에 안 들어갈게요. 그는 잠시 궁리하더니 말했다. 너 돈 가진 거 있어? 없어요. 하지만 집에 저금통은 있어요. 좋아. 30분 뒤에 네 저금통을 가지고 이리로 와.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네. 좋아. 바지 올려. 지금 빨리 갔다 와. 늦으면 가만 안 둘 거야. 그렇게 해서 나는 석방되었다. 사내는 그 자리에 앉아 여유만만하게 담배를 꼬나물었다. 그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다고 판단했을 때 나는 사내를 향해 냅다 소리를 질렀다. 꼬마들 코 묻은 돈이나 털어먹는 이 나쁜 놈아. 지금 당장 학교에 찾아가 떼를 써봐라. 내가 미쳤다고 너 같은 악당한테 우리 학교를 순순히 불러주냐? 사내가 쫓아올 기색을 보이자 나는 냉큼 달아나 버렸다. 사내가 뒤에서 악악 소리를 질렀다. 저런 호로새끼, 너 다음에 또 만나면 보자. 나도 악악 소리를 질렀다. 오늘 맞은 것도 억울한데 또 만나서 또 맞니? 나 잡으면 용치, 메롱. 그날 배운 인생. 오늘 우리는 창 넓은 찻집에서 다정스런 눈빛으로 천천히 살아온 나날처럼 따뜻한 커피를 우아하게 마시지만 내일은 돼지처럼 뚱뚱한 수사관에게 끌려가 곰팡이 냄새 푹푹 나는 지하 밀실에서 똥오줌 질질 싸며 고문을 받을 수도 있다. 험상궂은 세상의 낭만이란 허망하게 깨지기 쉬운 마른 낙엽 같은 것. 빠작. 감사합니다.